네 번째. 자, 네 번째 갑니다. 자, 네 번째는 추락 재해 예방이에요. 추락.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위험 요소가 뭐 뭐 있냐면 화물이 떨어지는 거, 협착 충돌하는 거, 지게차가 넘어지는 거, 또 추락이 있어요. 추락. 추락은 이제 사람들이 주로 떨어지겠죠. 물건도 떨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지게차는 그 용도가 화물을 이동시키는 게 우리가 지게차의 용도인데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벽에다가 페인트 칠을 하고 있는데, 그죠? 예, 이게 사람이 높은 데까지 올라갈 수 없으니까 사다리 놓고 페인트를 해야 되는데 지게차가 옆에 있어서 이 친구가 야, 좀 태워줘. 한번 올라가게. 위에까지 한번 칠해오자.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된다, 안 된다? 당연히 안 되겠죠. 예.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옆에서는 지금 뭐 신호수가 있네, 신호수. 네, 복잡한 어떤 그 작업장이나 이런 데서는 사람들이 뭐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두 사람이 2인 1조가 돼서 운전자와 신호수가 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안전하게 작업하는, 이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서 작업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이런 것들도 추락 예방이라든지 이런 안전 요소에 해당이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어떤 결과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게 되면. 네. 자, 작업을 하면 어떤 결과? 예, 페인트를 하고 하다 보면은 예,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laughs> 추락. 이게 추락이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1번에 이런 경우를 예방하기 위한 어떤 조건들은 운전석 이외의 작업자 탑승을 금지한다. 그러니까는 뭐 운전자 외에는 다른 사람들이 이런 곳에 타거나 이런 곳에 사람을 싣고 움직이거나 그런 행동을 하지 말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 작업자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한다. 아, 이분은 지금 안전벨트를 안 맸어. 안전벨트를 매야 되는데, 그죠? 예, 이런 요소가 있고요. 세 번째, 난폭 운전 금지 및 유도자의 신호수에 의해서 작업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호수가 신호에 따라서 작업해야 되는 것도 안전의 요소에 해당이 된다는 거고요. 지게차를 이용한 고소 작업을 금지한다. 지금 이렇게 지게차를 이용을 해서 높은 데 작업하다 떨어지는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죠? 추락에 의한 거. 추락에 의한 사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건설업장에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우리가 재해 통계를 한번 살펴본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지 마시라고 이런 예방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작업 주변 환경인데요. 뭐 이런 거죠.
작업장 주변의 상황 파악하기 이렇게 나오네요. 지게차를 주기 상태를 파악을 한다. 지게차가 어느 주기마다 이렇게 움직였는지를 파악을 해서 지게차의 어떤 그 노후된 어떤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있나 없나를 확인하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지게차 작업 반경 내 위험 요소를 확인해 보십시오. 예, 지게차가 움직이는데 다른 뭐 물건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작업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또 세 번째, 주변 시설물의 위치 확인, 이런 것들도 눈썰미 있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예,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자, 마지막인 것 같은데 위험 요소 확인해서 마지막인데 이게 뭡니까? 아, 마지막으로 위험 요소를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할 건데요. 얘네들은 뭡니까? 지게차는 운전자만 탑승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게 안전벨트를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요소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두 번째, 안전 부착물을 부착한다. 안전 부착물을 부착한다. 여기에 보니까 이 지게차의 포크나 마스터의 위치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는지를 운전자가 볼 수 있게끔 표시를 한 게 있죠. 이런 것들도 부착해서 작업하시는 게 안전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세 번째, 운전자만이 이런 작업 장치를 작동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지금 이런 핸들이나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는 아직 소개가 안 되어 있습니다만은, 뭐 지게차로 운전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운전해 보신 분들은 이런 친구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조작기구들이 어떤 의미인지를 가지고 있는지 알겠지만, 아직은 제가 설명 안 드렸기 때문에 지게차 운전석의 조향장치들이, 조작 장치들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함부로 만지면, 모르는 사람이 만지면 막 지게차가 작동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운전자만 하라. 이런 내용이죠. 세 번째, 운전석 정위치에서 작업장치를 작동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람이 지금 앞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몸을 기뚱해서 바깥으로 몸을 내밀고 이렇게 내밀면서 작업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조작기구가 잘못 오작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주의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내용을 안내해 주는 거죠. 다섯 번째, 자, 운전자의 복장, 손이나 안전화, 또 운전석 바닥 오염 시 세척하는 것도 우리가 좋은 그 위험 요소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꼭 확인해야 될 부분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작업복이 너무 더럽고 이렇게 손이 미끄러지면 안 되고요. 작업화에 오일이 많이 묻어 있으면 미끄러져서 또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또 지게차가 또 너무 더러우면 세척도 해야 돼, 세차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내용들이에요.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작업장치와 주행장치의 작동 상태를 점검한다. 예. <coughs> 작업장치와 주행장치의 작동 상태를 점검한다. 예. 이제 직접 작업을 해보는 거죠. 직접 지게차를 운행을 해가면서 어떤 요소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이런 연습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예, 뭐예요 이거? 리프트 실린더 점검, 틸트 실린더 점검 이렇게 나왔는데 작업장치. 그러니까 이 실린더들이 리프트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실린더들의 누유가 생겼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런 부위에서 오일이 새면은 작업이 위험 요소가 굉장히 많이 조사하고 있기 때문에 운전자들은 작업하기 전에 이런 부분들을 꼭 눈으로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되겠죠. 네, 작업장치 점검. 자, 그 다음에 주행장치 점검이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뭡니까? 이게 하나하나 뭐 이렇게 표시를 해봤는데요. 하나 볼까요? 후사경이 어떤 겁니까? 후사경. 예. 요게 후사경이네요. <coughs> 네, 뒤를 볼 수 있는 거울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운전자가 양쪽 사이드의 뒤쪽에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움직일 수 있게끔 후사경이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얘가 뭐죠? 옆에 핸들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뭐냐면 이 친구는 지금 네, 후진 레버, 전후진 레버를 가리키네요. 그러니까 핸들이 옆에 있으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차량으로 생각하신다면 차량 옆에 방향지시등처럼 이렇게 그 다기능 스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방향지시등 스위치. 그런 것처럼 얘는 그 스위치가 오히려 전후진 레버에 해당이 돼요. 전진과 후진을 표시하는 기어 레버로 되어 있습니다. 기어 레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 있죠. 돌리는 거. 예, 돌리면 1단, 2단, 3단, 또 3단, 2단, 1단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러 조작 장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들 옆에 보면 여기에 있는데, 그죠? 요거 뭐 레버가 있는데 우리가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는 것처럼 옆에 뭐가 있는데 이 친구가 마찬가지로 사이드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예요. 주차 브레이크. 옆에 있는 친구가 주차 브레이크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제 지게차에 올라타 가지고 시동을 걸어서 움직일 적에는 이거를 풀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게차를 타고 지게차 운전이 끝난 다음에는 이거를 당겨서 정차한 다음에 내려하셔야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는 요 페달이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요 세 개 중에 요 마지막 우측의 좌측편에 있는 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인칭 페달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칭 페달이라고 하는 거는 브레이크 페달이나 뭐 클러치 페달 같은 것이 아니고, 인칭 페달은 유압의 힘을 높게 하기 위해서 RPM을 막 올리는 거예요. 가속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작업의 속도를 빨리 하기 위해서 유압의 압력을 높여주는 이런 것들을 인칭 페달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예. 지게차만 가지고 있는 재밌는 페달에 해당이 돼요. 지게차만 가지고 있는. 자, 그 가운데 있는 거는 아시죠? 브레이크 페달. 예, 요건 브레이크 페달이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마지막에 있는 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악셀레이터 페달입니다. 예, 요걸 밟았다 놓았다 하면은 지게차가 가감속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뭐 어디 볼까요? 예, 요거 볼까요? <clears throat> 이게 뭐죠, 이게? 자, 여기 있는 요 친구는, 아, 이거 조향 핸들이네요. 저는 다른 걸 가리키는 줄 알았더니, 아, 핸들이죠, 핸들. 조향 핸들. 예, 다 아시는 거고. 두 번째 그 옆에 있는 것은 뭡니까? 방향 스위치. 아, 얘는 방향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우린 방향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방향 스위치가 있네요. 오른쪽에. 예. 저 일반 승용차하고 좀 다르게 움직이는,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계기판이죠. 계기판. 우리가 이제 작업하기 전에 계기판을 작동시켜서 어떤 고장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는 그런 내용도 여기 이제 들어갑니다. 나중에 계기판이 여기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레버에 집중하십시오. 이 레버가 뭔지 잘 보세요. 세 개의 레버가 있는데, 첫 번째 리프트 레버예요. 얘를 이렇게 잡고 당겼다 놓았다 하면 앞에 있는 그 포크가 리프트에 의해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작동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이제 리프트 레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지게차를 딱 타면 주변에 있는 조작 장치들을 잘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하나 얘네들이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그 조향 장치들을, 조작 장치들을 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옆에 있는 게 뭐? <coughs> 네, 죄송합니다. 자, 그 옆에 있는 게 뭐냐면 틸트 레버라는 거예요. 틸트 레버. 가운데 있는 녀석인데 틸트 레버는 이 마스터가, 그죠? 마스터를 포크가 있고, 그죠? 포크가 이렇게 있으면 이 포크에서 몸 전체가 앞으로 기울였다가 경사지게 만드는 거죠. 후경과 전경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게 만드는 거. 이거를 틸트라고 해요. 앞뒤로 움직이는 거. 이거를 나중에 또 그림을 가지고 또 소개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상황은 레버 조작 장치를 설명하는 거라서 이렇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틸트 레버가 있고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것은 리프트가 올라갔다 하는 거고, 가운데 있는 것은 이 마스트 정체가 왔다 갔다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이런 친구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예, 오른쪽에 있는 것은 뭐 부수장치 레버 해가지고, 예, 뭐 핀커를 마스트를 포커를 안쪽 바깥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장치들죠. 그런 장치들도 여기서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놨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주행장치 점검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작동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자, 그래서 한번 이런 장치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해 놓아야 할 필요성이 좀 있죠. 네. 그림이 재밌는 그림이었습니다. 자, 전체적인 면을 이렇게 한번 그려봤는데, 제가 요거를 이제 교재에다가도 좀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가지고 주의 깊게 한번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작업장치, 주행장치 점검까지 해가지고 6개의 점검을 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위험요소 확인입니다. 그죠? 지게차는 운전자만 탑승을 해야 되고, 안전모를 부착을 해야 되고, 운전자만 작업자를 작동시켜야 되고, 운전석 정위치에서 작업장치를 작동하셔야 되고요. 운전자의 복장이나 손이나 안전호, 운전석 바닥 오염 시 세척을 해주셔야 되고, 작업장치나 주행장치 작동 상태를 점검해 주시는 이러한 습관을 우리가 길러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위험요소 확인까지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위험요소 확인이라고 하는 파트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이게 끝나고 나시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관련된 출제 예상 문제를 또 푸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